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열두 사도 중에서 제일 먼저 순교한 그분이 아니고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기도를 많이 해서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되었다고 합니다. 그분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첫째로 본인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고난당하는 자는 바로 본인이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고난을 당하면 다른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면서 정작 본인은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옳은 자세가 아닙니다. 고난당할 때는 자신이 먼저 기도를 해야 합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했는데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죠. 즐거울 때는 곡조 있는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그러니 고난당할 때나 즐거운 일이 있을 때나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생활입니다. 고난당할 때는 하나님은 온데 간데 없고 원망 불평만 일삼는다든지, 또 즐거운 일이 있을 때는 친구들과 놀고 축하하는 데만 정신이 팔려 있다면 그것은 성도로서 합당한 삶의 자세가 아니죠. 성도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안에서 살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고난당할 때는 기도하고 즐거워할 때는 찬송하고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둘째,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병든 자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고 했습니다. 이 당시 장로들은 성경 기록을 보면 이거를 기록한 야고보나 사도 베드로나 요한 같은 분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은 목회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기름은 영적인 의미로 해석하기보다는 당시의 의학적 용도로 쓰인 기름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병들었을 때 병원도 안 가고 약도 안 먹으면서 하나님께 기도만 하는 것은 옳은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축적된 기술도 잘 활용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약만 의지하고 인간의 과학기술만 신뢰하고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는 것도 잘못입니다.
약을 의지해서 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먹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병원이 없는 곳에 있을 수도 있고 약을 구하지 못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으니 기도에 올인할 수밖에 없겠죠. 병든 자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했지만 그를 위한 기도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고난당하는 자 본인이 기도하든지 혹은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든지 어떤 기도든지 기도할 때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고향 동네에 가셨을 때 그곳 사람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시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믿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합니다. 육체적 질병에서도 구원하고 영적인 질병에서도 구원합니다. 믿음으로 구할 때 이런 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하는 사람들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성도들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그들이 구한 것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고 하셨죠. 기도하는 것은 성도들이고 일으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중풍병자가 친구들 도움으로 침상째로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예수님은 네 죄 사함을 받았다 말씀하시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육신적인 질병이지만은 그 사람에게 진정한 고민은 바로 죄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랬기에 예수님이 먼저 그가 죄 사함 받았다 말씀하시고 육신의 병도 고쳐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합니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습니다. 넷째, 죄를 고백하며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시편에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앞에 나가는 사람은 먼저 자신의 불의함을 회개해야 하겠죠. 그렇지 않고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사야가 그 물음에 대해서 잘 대답해 줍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했습니다.
내 입술에서 나간 원망과 불평과 거짓과 악독의 말이 먹구름처럼 내 머리 위를 뒤덮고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차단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했죠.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했는데 하나님께만 고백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고 했을까요? 죄는 치명적인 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죄 사함 받는 다양한 방편을 제시하신 것이라고 봅니다. 앞서 말한 중풍병자의 경우처럼 예수님께 직접 사함 받는 경우도 있지만 공동체 앞에서 죄를 고백함으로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악은 드러나면 힘을 잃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죄를 사하는 것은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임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사람들에게 죄를 고백하는 행위 자체를 신뢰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다섯째, 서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기도가 필요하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기도가 전혀 필요 없는 그런 완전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복음 전도자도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지 않습니까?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사랑으로 강하게 연합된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하시며 엘리야의 예를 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죄를 한 번도 안 짓는 사람을 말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중 두 사람이 합심하여 땅에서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리라고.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어야겠죠. 낙타 무릎이 되기까지 기도에 힘썼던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기도에 관한 교훈을 잘 듣고 실천하여 건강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 기도하며 언제 기도하며 무엇을 기도하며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엘리야처럼 야고보처럼 기도의 삶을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게 하소서. 이 세상 험하고 우리는 비록 약하지만 늘 기도에 힘씀으로 큰 권능을 받게 하시고 사명을 잘 수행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